안녕하세요. 저는 야마앤 핫칙스의 배윤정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 컨셉이 약간 mannish? 좀 약간 여, 너무 여성스럽지 않고 좀 약간 중성적으로 좀 갔어요. 갔는데 이제 내용이 이제 숙녀가 못 된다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별이라는 이제 단어가 좀 많이 나와요. 이제 거기에 맞춰서 이제 커플링이나 뭐 이런 반지를 빼는 동작을 포인트로 해서 이번에 넣게 됐습니다. 이제 카라 같은 경우는 이제 포인트적인 안무로도 많이 이제 이슈가 됐고, 이번에는 이제 퍼포먼스적인 거 이제 이제 저희한테 그냥 맡겨주셨어요. 그냥 해달라고 해서 이번에 안무가 잘 됐는데, 저희가 안무팀끼리 안무를 짜고 하면서 했을 때보다 확실히 가수애들에서 이렇게 연습을 하고 이렇게 의상을 입고 찍어서 보니 어, 확실히 느낌이 멋있고 다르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카라 안무의 포인트는요, 반지 빼는 게 포인트인데 그 반지 빼기 전까지의 과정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양손을 포갠 다음에 다리 골반서부터 위로 쭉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돌려서 머리 위로, 그 다음에 얼굴 한번 쓰다듬어 주시고, 그 다음에 손을 한번 보여주세요. 아이고. 그 다음에 돌려서, 자, 네 번째 손가락을 잡고요. 이제 골반을 끌면서 같이 반지를 빼주는 이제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시작. 원, 투, 쓰리, 포. 시건방춤은 제가 예전에도 한번 인터뷰했을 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동작은 저희가 이제 골반 스트레칭이라고 해서 골반을 좌우로 흔들고 이제 골반을 풀어주는 운동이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애들을 다 세워놓고 이제 골반 운동을 하는데, 친구가 보더니 어, 그거를 좀 응용해서 하면 너무 이쁠 것 같다, 멋있을 것 같다 해가지고 이제 만들어진 게 이제 시건방춤인 거죠. 자, 처음에 기마 자세를 잡고요. 자, 손은 골반에 놓고, 자, 오른쪽 앞에, 왼쪽 뒤에. 이게 기본적인 골반 푸는 자세예요. 그래서 이걸 이어서 하면 오른쪽 앞에, 왼쪽 뒤에 이런 식으로, 또 반대도 이런 식으로 이제 풀어주고, 자, 그래서 오른쪽 쭉 당겨주고, 그 다음에 또 왼쪽 쭉 당겨주고, 이걸 이제 반복을 하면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인데, 여기서 이제 손을 좀 변형을 해서 시건방춤처럼 하고 고개를 약간 기울이고 위에서 이렇게 밑을 내려봤다, 내려보는 식으로 해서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여기까지입니다.